오늘의 마지막 영상이요. 자, 삼백십팔 쪽에 이제 왈저의 다원주의적 정의론인데, 다원주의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고 하면은 이 내용은 뭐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삼백십구 쪽에 아, 위에서 네 번째 줄이요. 진리는 하나인데 사람들은 많은 의견을 가지고 있고, 진리는 영원한데 사람들의 마음은 계속 달라진다. 자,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들과 수시로 의견을 바꾸는 사람들로 구성된 현실에서 정치적 타당성은 이성이 아니라 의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본 겁니다. 자, 그, 그리고 삼백십구 쪽 중간에 그 둘째라고 써있는 그 바로 위에 줄입니다. 왈저의 철학은 정치를 당연히 가지고, 정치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는 철학이에요. 아주 현실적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 삼백이십 쪽 중간에, 중간, 자, 그 딱 중간 부분이요. 왈저가 생각하는 자유주의의 핵심은 각 사회의 영역마다 자율성을 갖게 하는 것이다. 자, 그래서 이게 뭐 그 사람이, 그 사람의 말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, 자, 그러다 보니까 의견이나 생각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의지가 더 중요한, 마음, 의지, 의지를 가진 게 훨씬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정치를 좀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입장이 바뀌고 달라지고 싸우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정치적인 거를 이해하고 있는 그 정의에 관련된 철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삼백이십 쪽의 아래에서 여섯 번째 줄이요. 왈저라는 철학자는 분화된 자아를 제안한다. 자, 분화된 자아는 말 그대로 이런 거죠. 자, 관심과 역할에 따라서, 관심과 역할에 따라서 사람을 분류할 수 있다. 자, 같은 사람이라도 직장에서의 사람과 집안의, 집안, 가정에서의 사람이 좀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정체성에 따른 분화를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그게 뭐, 뭐 인종이 됐든 종교가 됐든 정체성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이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예요. 이 왈저의 철학은요. 그리고 삼백이십일 쪽에 그 다섯째라고 돼 있는 바로 위에 부분입니다. 자, 왈저는 사회가 의미를 부여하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. 자, 그래서 그 의미가 있다 없다가 그걸 사회 구성원들이 그 결정하고 정해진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 삼백이십이 쪽에 복합평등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. 자, 그래서 그 삼백이십이 쪽에 그 동그라미 이 번 아래를 좀 읽겠습니다. 왈저는 롤스와 같은 그런 추상적인 이론과는 좀 다르게 현실적이고 특, 여기서는 특수주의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그 범위가 좀 좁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. 여기서 말하는 특수주의는 그 특별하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좀 작다는 거예요. 이게 좀 좁, 영역이 좁다는 겁니다. 그런 정의 이론을 얘기하고 있죠. 자, 그래서, 자, 그래서 삼백이십이 쪽에 그 중간쯤에 보면은 다원주의적, 자, 영어 단어 하나 나오죠. 정의의 원칙은 다원주의적인 입장이다. 서로 다른 사회적 가치는 서로 다른 근거에 따라, 그리고 서로 다른 절차에 따라, 그리고 그 절차에 참여하는 주체도 다 다르다. 그래서 이 모든 차이는 역사적, 문화적 결과, 산물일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사회를 이해하는 게 전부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. 이 다양성을 벌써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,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왈저의 개념에서는 삼백이십사 쪽에 그 이런 조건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죠. 위에 세 번, 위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. 거기 성원권이라고 돼 있어요. 멤버십이죠. 자, 네가 우리 사회의 구성원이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한 가치예요. 자, 이게 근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미국 사회나 우리나라 사회, 우리나라 사회보다는 미국 사회가 이해가 더 빠를 거예요. 야, 너 국적이 어느 나라 국적이냐? 너 미국 시민권자냐, 영주권자냐? 그게 성원권이에요. 멤버십이에요. 자, 어, 그래. 너 영주권자고 시민권자구나. 였을 때 대우를 받을 수 있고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고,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뭐 흔히 말해서 불법 체류자라든가 뭐 불법 이민자라든가, 그러니까 불법이라는 그 개념은 그, 그 나라에서 정하는 거니까요. 자, 그 구성원의 권리가 있고 권한이 있고가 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런 권한이 없고 권리가 없는 사람은 이제 어쩔 수 없지만 이게 정의나 분배의 이제 사각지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 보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 삼백이십사 쪽의 두 번째 문단입니다. 그러면 이 왈저라는 사람은 이게 정의도 잘 주장을 하지만 정의롭지 못한 거는 도대체 왜 어디서부터 부정의를 얘기하느냐? 그는 일반적으로 지배와 독점에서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. 근데 이제 사회, 사회의 지배, 그러니까 누군가가 지배하고 있다는 그거, 그게 부정의를 만드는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삼백이십오 쪽의 두 번째, 그 세 번째, 중간에 있는 세 번째 문단이요. 왈저는 지배에서 부정의의 기원을 찾는다. 따라서 지배를 축소하는 것이 정의로울 것이다 라고 얘기, 얘기합니다. 자, 특정한 가치가, 자, 특정한 가치가 그 분배 영역의 자율성을 지키는 것. 자, 그래서 나름대로 이런 겁니다. 계속 읽어드릴게요. 자, 그, 그 왈저가 생각하는, 자, 지배가, 지배가 축소된 사회는 작은 불평등은 많이 존재하지만 불평등이 더 커지지 않는 사회, 이른바 복합적 평등 사회를 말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예요. 굉장히 현실적인 거예요. 이게 분야마다 각 다 다양한 분야마다 자, 잡음이 있고 분열이 있고 갈등이 있고 뭐 차별이 있고 다 그거를 어쩔 그거를 해소하면 좋지만 그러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겁니다. 대신에 전체적인 사회의 불평등으로 더 커지거나, 그러니까 전이, 전파되거나 폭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복합적 평등을 얘기한 거예요. 그래서 단어의 뜻만 보면 복합적 평등? 그게 뭐야 이럴 수 있는데 다원주의적 관점이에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의료 분야에 뭐 뭐가 문제가 있고 뭐 복지 분야에 뭐가 있고 뭐 아동에 뭐가 있고 뭐에 다 불평등이 다 있는데 이게 전, 전체적으로 커지지 않도록 하는 게 바로 정의라고 얘기한 겁니다. 이것도 역시나 미국적 사회방식, 미국적 사고방식이에요. 다원주의적 그 발상이 상당히 강한 나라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봤을 때, 아, 저거, 저 사소한 문제는 어쩔 수가 없구나. 대신에 전체 사회에 이게 커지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성원권, 멤버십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, 어, 왜 똑같이 어려운데 한 사람은 자, 그 혜택을 받고 한 사람은 왜 받지 못할까요? 아, 이게 보니까 시민권자가 이 시민권이 있고 없고의 차이구나. 멤버십이 있고 없고의 차이구나. 그거를 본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왈저라는 그, 그 철학자도 제가 대학교 때는 전혀 이해를 못하고 전 졸업을 했는데, 뭐 이런저런 걸 좀 조금 저도 약간씩 경험을 하고 살다 보니까, 아, 이게 이런 그 현실에서 이런 문제를 보고 뭐 롤스는 뭐 이렇게도 보고, 뭐 예를 들어서 드워킨은 뭐 이렇게 보고, 왈저는 뭐 다르게 보고, 이게 각도가 다 다른 거예요. 그런데 이게 공통적으로 이 철학자들이 고민한 것은 자기가 살고 있는 사회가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. 좀 분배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고, 정의롭지 못한 것 같고, 형평이 어긋나 있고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나름대로 모델을 제시한 거예요. 근데 이제 롤스와 같이 상당히 그 이상적인, 추상적인, 그리고 넓은, 넓은 의미의 모델을 제시하기도 하고, 왈저와 같이 아, 어쩔 수 없어, 인정할 거 인정하고 얘기하자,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이 뭐 왈저의 얘기도 그렇고, 이제 그 특히 뭐 드워킨 같은 경우는 이제 경매와 보험이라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방법을 찾아보려고 했던 사람인 거고요. 자, 그리고 노직이라는 사람은 흔히 말해서 딱 미국적 가치, 가치. 내 거야. 내가 이거 문제가 없는데, 내가 이거 문제없이 다른 사람 줬는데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니. 그러지 말자. 나도 너한테 간섭 안 하고 너도 나한테 간섭하지 마요. 이게 이 사람들의 철학이 굉장히 저, 그, 그 개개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부 납득이 될 만한 얘기들이에요. 제가 지금 설명을 지금 이렇게 해서 그런데 그 사람 입장만 가만히 놓고 들어보면은 흥미진진하게 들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걸 동시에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. 나름대로는. 자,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얘기의 모든 공통점은 방금 말씀드린 현실의, 현실을 보고 고민한 거, 모델을 제시한 거고, 기본적으로 개인의 자유가 굉장히 중요해요. 최상위의 가치는 이 자유의 전제를 두고 나눠주자, 나눠줄까 말까를 고민하는 거지, 자유가 없으면 이 오늘 얘기는 전부 다, 다 무용지물인 얘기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복잡한, 이번, 오늘 이 강의는 그 우리 교재에서 가장 복잡한 얘기예요. 복잡한 얘기인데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최대한 쉽게 설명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